정팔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몇 도입니까? 보기의 내용을 보면 이렇게 오각형을 3개의 삼각형으로 나눠서 5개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한 후 정오각형일 때 한각의 크기는 이것을 5로 나눠서 구했단 말입니다. 그렇다면 정팔각형의 한각의 크기는 몇 도일까요? 정팔각형. 자, 이렇게 표현을 해보고 이걸 삼각형으로 나눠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랬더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의 삼각형으로 나눌 수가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 주어진 다각형을 나누어 만들 수 있는 삼각형의 수는요. 오각형이면 5에서 2를 빼서 3개, 팔각형이면 8에서 2를 빼서 6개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삼각형 세각의 크기합이 180도잖아요. 그렇다면 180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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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80도 곱하기 6을 계산해 주었을 때 정팔각형의 8개 각의 크기의 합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렇다면 이것은 1080도입니다. 라고 말할 수 있고 정팔각형 한각의 크기는 1080도를 8로 나눠서 8, 1은 8, 8, 3, 24, 8, 5, 40 이렇게 표현을 해주니까 결국 정팔각형 한각의 크기는 135도가 됨을 알 수 있네요.